인사드리겠습니다. 기호 9번 김종태입니다. 제가 인사로 쭉 다녀보니까 자, 한번 하죠. 하나, 둘, 셋, 세 번은 김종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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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돌아보니까 딱 걱정이 돼요. 오늘 가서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 아이고, 맨날 하는 소리 하면 안 되겠고, 다른 팀 다닌 걸 봐보니까 제가 오늘 함창도 갔고 공성도 갔고 낙동강도 갔고 여기서 이제 네 번째 하는데 다른 팀 보니까 똑같은 사람들이 단체장이랑 명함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 상주시청에서 돈 받아가지고 활동하는 사람들을 떼거리 찍어 다니더라고요. 그 다음에 공무원들이 지금 선거 개입했어요. 공무원들이 이거 참 선거 큰일 났다 이러시더라고요. 저는 여기 쭉 들어보니까 제가 오라고 하신 분 한 분도 안 계셔. 몰라, 또 우리 캠퍼스 오라고 하신 분은 계실런지 모르지만은, 자, 제가 먼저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국회의원직 전국 최다 득표로 해주셨는데 지키지 못한 점 100% 저 부득이 탓입니다. 다시 한번 10번이고 100번이고 사과드립니다. 저는 왜 출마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국회의원으로서 다 못한 일을 상주시장으로서 완수하여 시민 여러분들께 보답하기 위해서 시장 출마했습니다. 제 말씀이 맞으면 환호해 주시고 틀리면은 우호해 주십시오. 시장 후보 10명이 나왔습니다. 6명이 나왔습니다. 6명 중에 1명 시장 되는 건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사람이 시장 되어야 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조선시대에 임금을 비유하면은 아주 막강한 권력을 가진 걸로 알고 있는데 일부 수정할 사항이 있습니다. 임금님, 신하들이 나라가 잘 살면은 반찬 9개, 12개 무제한 줍니다. 나라가 어려우면은 반찬 3개로 제한합니다. 선조 임금님은 재임기간에 반찬 3개밖에 못 드셨어요. 세종대왕님은 반찬 무제한으로 드셨어요. 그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국민에게 신뢰를 받느냐 안 받느냐? 받는 임금님은 많은 자율이 있었어요. 못 받는 신뢰 못 받으면은 하야하거나, 조선시대 야사의 임금님이 절반은 중간에 돌아가셨어요. 독살됐거나 타살됐거나 아니면은 하야했거나. 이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임금님도 자기 마음대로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국회의원 하면서 보니까 상주시장은 굉장히 조선시대 임금님보다 더 막강한 힘을 휘두릅니다. 국민을 무서워할 줄 알고 백성을 받들 줄 아는 사람이 시장 돼야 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시장이 시민 위에 군림하고 공무원 위에 군림해가지고 자기 오줌을 생각하고 내 편 오줌을 생각하는 사람은 시장 되면 안 됩니다. 다음은 시장 선거운동하는 것을 제가 유심히 관찰해 보니까 우리 캠프 선거운동하고 다른 캠프 시장 선거운동하는 게 틀립니다. 어떻게 틀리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저한테 문자 계속 와요. 좀 최소한 커피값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여빈 줘야 될 거 아니야. 저한테 계속 문자 와요. 제가 그 답을 하나도 안 해요. 우리 캠프 선거운동은 시민들 뜻에 따라서 지금 낙엽이 물 따라서 흘러가는 식으로 돼요. 누구도 못 막습니다. 지금 추세로 가요, 추세로. 그런데 다른 시장 캠프는 선거운동이 산으로 등산해야 돼요. 시계 밥 주지 않으면 시계 안 돌아가요. 그런 선거운동이고, 우리 캠프 선거운동은 시계 밥 안 줘도 시계가 잘 돌아가는 자동화 시계예요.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 선거운동은 보십시오. 법 때문에 똑같이 규정된 액수의 밥밖에 대접을 못해요. 그러나 다른 캠프에 있는 선거운동원과 저희 선거운동을 율동으로 보시고 좀 이따 한번 보세요. 차이가 나요. 이것은 뭔가 자기 마음이 김종태 돼가지고 스스로 선거운동합니다. 그건 왜입니까? 제가 잘했습니까? 아니에요. 만나는 시민들이 격려하고 그 시민의 힘에 의해서 힘이 났는 겁니다. 이 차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뭐 떡도 주고 물도 주고 뭐도 주고 줘요. 시민들의 힘에 의해서 우리 선거운동들이 힘이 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이렇게 선거운동의 풍토가 바뀌고 있습니다. 김종태가 바꾸고 있습니다. 돈을 안 주고도 시내 시민 모두 힘을 해서 선거운동이 되고 또 자율에 의해서 아주 자유분방하지만은 그 힘이 이깁니다. 시민의 힘이 임금님을 이깁니다. 맞습니까? 억지로 안 됩니다. 순리대로 가야 됩니다. 그럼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주시는 계속 제가 봤을 때 사람이 죽어요. 오늘 청리에 아주 노인 어른들이 한 10명이 가장 열성적으로 선거운동했는 청하 1, 2 노인정을 갔습니다. 청하 1, 2 노인정에 가니까 옛날에 그 멤버가 조만한 팔각정 지어 있을 때는 한 10여 명 계셨는데 오늘 건물을 잘 지어놨는데 노인을 두 분밖에 안 계세요. 왜 오늘 이렇게 집을 잘 지었는데 안 계십니까? 그러니까 돌아가셨대요. 돌아가셨대. 대부분 돌아가셨대요. 돌아가신 인구는 연간 1200명 되는데 태어나는 인원은 600명이 안 됩니다. 1년에 600명이 더 줄어요. 그럼 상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주 인구는 금년 제가 시장이 되면은 내년 통계에 가면 10만 명이 깨집니다. 인구를 어떻게 늘려요? 시장할 때 못하더니 몇백만 평 산업단지를 유치해가지고 한대요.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상주에 몇백만 평 산업단지를 몇백억 몇천억 들여가지고 개발해 놓으면은 입주 안 하면은 망합니다. 저는 고작 50만 평 그랬어요. 왜 그러냐? 할 수 있는 걸 그랬어요. 제가 상주시장 한다 하니까 산업단지 개발하는 근모 회장이 내가 그러면은 시장 나가면은 큰 건 못 해주고 50만 평 민간주도 개발해서 자기가 입주시키겠다. 그렇게 공약하세요 해서 공약 걸었습니다.
김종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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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종태!
제가 TV 토론 때 다 못했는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성백영 후보가 공약을 경북대를 유치한다니까 모 후보가 반격해서 택도 없는 소리라고, 그분은 경북대 캠퍼스를 축산대학 한다기에 제가 소왕국을 만드냐 하니까 예 했어요. 축산대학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다른 거 무처가 들어와야 돼요. 그러나 다른 건 다 제치고 축산대학만 들어온다면 저는 파기합니다. 다른 거하고 같이 들어와야 돼요. 어떻게 같이 들어와야 되냐? 성백영 후보한테 제가 국회의원 할 때 늘상 주장했어요. 앞으로 경북대학교가 들어와야 된다.
어떻게 들어오냐? 지금 국립대학교는 정부에서 돈 줘가 집을 못 짓습니다. 건물 못 지어요. 자기 돈 벌어 지어야 돼요. 서울대학교가 그러기 위해서 법이나 해가지고 좀 돈을 열심히 버는데도 돈이 없어서 건물을 못 지어요. 그래서 세종대로 옮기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뉴스에 서울대학교가 세종시로 옮긴다고 하면은 아하, 경북대학교 이제 옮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북대학교 어디로 가느냐? 대구 있는 땅을 팔고 어느 지방을 가야 돼요. 지방 가는 것을 결정한 것은 경북대 교수들입니다. 교수들이 대구 시내에 사는 교수들은 어디 갈라 그러냐? 달성이나 군위로 갈라 그래요. 그래서 그 땅을 사더라고요. 제가 국회의원 할 때 교육부다 이야기해가지고 그 예산을 딱 잘랐습니다. 못 가게. 그 다음에 뭐냐? 상주시는 노력하는 것은 저는 고속전철 역사가 상주 어디에 된다고 하면은 그 앞에 절대농지에다가 경북대학교에서 원하는 땅만큼을 한 1, 20만짜리를 몇백만 원 주면은 사주면은 경북대학교 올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왜 올 수 있느냐? 지금 서울에 사는 경북대 교수들이 대구까지 출근하는 시간에는 2시간이 걸려요. KTX로. 상주 오면은 1시간 20분 걸립니다. 서울 사는 경북대 교수들이 저쪽 포항 쪽이나 남쪽이나 서쪽 동쪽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KTX 멀어서 못 갑니다. 그래서 그걸 노리고 저는 시장이 되면은 경북대 유치팀을 만들어서 5년이 걸리든지 10년이 걸리든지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상주를 장기적으로 발전시키고 시장이 먼 앞날을 바라보고 하는 일입니다. 시장은 누구 호주머니 걱정하고 내 편 뭐 걱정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 정말로 시장 할 일이 따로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처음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촌이 계속 무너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전라도 새만금 축산에다 법을 만들어 가지고 외국 카지노를 허가해 줬어요. 농촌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부르짖었어요. 전라도만 나라냐, 전라도만 우리 지방 자치냐? 경상도도 있다. 경상도 농민도 무너진다. 경상도 농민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게 어디냐? 의성군입니다. 의성군은 지금 40% 넘었어요. 노령화가. 우리 이제 30% 겨우 저거 됩니다. 많이 되는 데는 60% 의성은 됐어요. 그래서 의성, 예천, 상주.